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Heesunny네입니다. 아이비를 닮은 잎이라 아이비 제라늄이라 불리우는데 이름은 아프리콧 퀸이에요. 줄기가 길게 뻗는 아이비처럼 이파리가 하나씩 나오고 또 그 사이에서 꽃대를 올리는데 길게 길게 뻗어나가는 성질 때문에 수형 정리하기가 꽤나 난감하지 뭐예요. 가지치기 할 시기를 놓치고 그냥 구석진 데에 둔 아프리콧 퀸이 꽃을 피웠지 뭐예요. 꽃이 지고 나면 가지치기를 계속하면서 지지대를 세워서 좀 수형의 변화를 주어야 되겠어요. 자유분방한 가지를 정리해 주려고요. 꽃색이 정말 단아한 느낌을 주는 핑크색 꽃인데요. 원형으로 리스로 만들어서 키우는 꽃님들이 많은데 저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